이번에는 요즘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횡령과 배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면서 먼저 신문 칼럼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기업들이 투자할 수 없도록 도처에 지뢰밭을 만들자는 것이 횡령과 업무상 배임에 대한 엄중 처벌이며 투자에 실패하면 배임이 되고 경영관리를 철저히 하면 징벌적 손해배상에 걸려든다. 한국경제신문의 칼럼의 일부분입니다. 이 내용은 디케이칼이라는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경제가 전문 분야인 경제신문사에서 더구나 책임 있는 직위에 있는 칼럼니스트가 기업의 횡령, 배임 등 경제범죄에 대한 처벌 강화를 반대하고 나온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이들의 논리는 그렇습니다. 기업이라고 하는 것이 워낙 돈을 가지고 투자해서 이윤을 남기는 그러한 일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바로 투자에 실패하면 그것이 바로 배임이 된다. 이것이 기업의 속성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말에 따르자면 다른 예를 무수히 들 수가 있고 우리 사회에서는 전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은 아무도 그 전문 분야에 대한 가중된 책임을 지지 않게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운전을 하는 사람 중에 그것을 업무로 하는 사람, 택시 기사라든지 버스 기사라든지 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자동차 교통사고는 오토바이나 자전거 사고도 나지만 대체로 자동차가 사고를 냅니다. 버스 사고 혹은 택시 사고 이런 것들이죠. 그렇다면은 이 운전기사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그 업무가 바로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교통사고는 자동차가 낸다. 가끔 바퀴가 달린 탈 것이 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방금 전에 소개드린 그 칼럼의 논조대로라고 한다면 자동차 운전기사에게 일반 자가용 운전기사보다 가중된 책임을 묻는 것이 업무상 과실 책임입니다. 그런데 자동차 운전자가 교통사고를 내서 사람의 생명을 빼앗은 경우에 업무상 과실치사죄를 적용하는 것은 과도하다. 이렇게 주장을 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다른 예에다 적용하면 바로 그 문제점이 눈앞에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업가가 투자에 실패한 행위는 바로 배임죄가 된다. 그것이 배임죄의 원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칼럼은 사실을 제대로 쓴 글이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횡령죄, 배임죄라는 말을 우리가 평소에 자주 듣고 있는데 그 개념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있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횡령죄와 배임죄는 형법상의 범죄입니다. 우리 형법 제355조 제1항은 횡령죄를 우리 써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그 재물을 횡령하거나 그 반환을 거부한 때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러한 것입니다. 횡령 행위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이 바로 횡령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행위를 했을 때 처벌하는 횡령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횡령하거나 이렇게 되어 있죠. 횡령이 무엇인가? 그 개념을 먼저 알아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국어사전에서는 횡령을 공금이나 남의 재물을 불법으로 차지하여 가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의 재물을 불법으로 차지해서 가지는 행위는 절도행위, 강도행위 이런 것들을 들 수 있겠죠. 이러면 개념이 매우 애매해집니다. 그러면 횡령과 강도나 절도는 같은 행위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국어사전만으로는 이 법률의 내용을 이해하는 데에는 대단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횡령의 의미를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법조문 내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 형법 제355조 제1항에서는 먼저 횡령을 누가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밝히고 있죠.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라고 한다면 어떤 물건이 있을 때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겠죠. 보관하는 자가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어사전에 나오듯이 타인의 재물을 가져오는 과정, 이것은 이미 예전에 발생한 것이고 그 부분이 불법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강도나 절도와의 차이가 그런 것이죠. 그 경우에는 타인의 재물을 가져오는 행위 자체가 불법입니다. 위법한 것이죠. 그러나 횡령죄에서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가 타인의 재물을 자신에게로 넘겨오는 이 과정 자체는 합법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가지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남의 물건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만 횡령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횡령죄에서는 남의 물건을 가지는 행위 혹은 남의 물건을 가지고 있다는 행위, 그것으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남의 물건입니다. 타인의 재물이라면 나의 물건이 아니죠. 그런데 나의 물건이 아닌 것을 횡령하거나 또 그 반환을 거부하는 것, 횡령의 의미를 모르는 상태에서도 이것이 위법하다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닌데 내가 가지려 한다. 잘못된 일이죠. 그러면은 이제 정말 횡령이 무엇인가? 자, 이 부분에서는 형법 교과서의 도움을 좀 받아야 합니다. 형법학자 이재상의 형법 각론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영득의 의사를 표현하는 행위, 이것이 횡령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문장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보면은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방법이어야 하니까 속으로, 마음으로만 저거 내가 가져야지 하는 것으로는 되지 않겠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 영득의 의사라고 하는 것은 저거 내가 가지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재물을 보관하고 있는 사람이 그 재물을 밖에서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자기 것으로 하려는 행위, 이것이 횡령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 법조문에서는 반환을 거부하는 것까지 횡령 행위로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횡령 행위의 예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남의 것을 가지고 와서 소비해버린다. 재물이라고 했으니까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의 음식물을 보관하고 있다가 먹어버려도 되겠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렇게 가벼운 것들은 별로 다루지 않고 있죠. 그런 게 범죄로까지 가지는 않으니까. 어쨌든 소비, 착복, 다른 사람의 돈을 그저 가져버린다든지, 또 은닉, 숨긴다고 하는 것은 숨겼다가 다시 찾으면 되지, 이것이 일반적인 인식이죠. 그런데 보통 은닉이라고 하는 것은 소유자가 발견할 수 없다는 것은 그 물건이 일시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 역시 금지하는 행위가 됩니다. 또 점유의 부인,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매매, 입질, 질권 설정을 한다든지 저당권 설정 혹은 가등기 이런 걸 하는 담보로 제공을 해도 안 됩니다. 증여나 대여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대여라고 하는 것도 다시 물건만 돌려놓으면 되지 않겠느냐고 일반적으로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법률관계에서는 역시 신뢰를 깨는 행위이기 때문에 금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타인의 재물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지나가는 거린에게 그 재물을 증여, 줘버렸다. 이런 경우에도 횡령죄의 죄책을 지느냐? 예, 마찬가지로 그 경우에도 횡령 행위를 한 것이 됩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히 기업가가 법인인 회사의 재물, 법인과 기업의 대표는 법인격이 다르죠. 사람으로 치면 다른 사람인 것입니다. 각각 그 법인의 재물을 가지겠다고 하는 것이 바로 횡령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법학을 하는 분들은, 연구하는 분들이 사실 실무에 있어서 횡령과 배임을 구분하는 것은 아주 세밀한 분야까지 잘 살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들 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이번에는 배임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같은 형법 제355조 제2항인데 배임죄의 경우는 차이가 뭐냐면은 횡령과 달리 횡령은 타인의 재물을 보관하는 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배임죄는 타인의 타인의 사물을 보관이 아니고 처리가 됩니다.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조금 전에 본 그 재물은 재물에 대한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사무다 보니까 사무에는 일정한 어떤 임무가 있겠죠. 이러이러한 일은 하라. 정해진 사무가 있을 것입니다. 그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로서 재산상의 이득을 취득하거나 제3자에게 취득하게 하여 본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 이럴 때 배임죄로서 처벌을 합니다. 그리고 흔히 기업가들은 기업은 그 기업이라고 하는 어떤 기업 운영이라고 하는 전문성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업가들에게는 업무상 배임죄가 적용되게 되죠. 이 업무상 배임 행위와 일반 배임 행위의 차이는 이 임무가 업무상 임무로 바뀔 뿐입니다. 다른 내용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업무상 임무에 위배하는 행위를 하여 재산상 이득을 취득하거나 제3자가 취득하게 하는 것, 이것이 업무상 배임 행위가 됩니다. 그런데 한국경제신문의 칼럼에서는 투자에 실패하면 배임이 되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투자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주식을 생각해 봅시다. 일반인 주주들한테 일반인들로부터 사업을 할 자금을 모아서 그 자금으로 특정 목적의 사업을 운용해서 이윤을 남기게 되면 그 이윤을 다시 분배해주는, 자신도 이윤을 누리겠죠. 이러한 것입니다. 투자라고 하는 것은 기업인이 투자를 하는 행위는 임무에 위반하는 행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임무에 위반하는 행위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업인이 투자를 했다. 투자를 해서 정상적인 기업 운영을 했다. 이 경우에 한국경제신문의 칼럼 투자에 실패하면 배임이 되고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단지 문제는 업무상의 임무, 그 임무에 위배해서 재산상의 이득을 회사의 자기가 아닌 다른 법인격인 법인의 재산상의 이득을 취득했다든지 혹은 법인이 가져야 할 재산상의 이득을 제3자에게 자기 가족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취득하게 했다든지 이러한 행위가 있었을 때 업무상 배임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 한국경제신문의 칼럼이 주장한 것처럼 기업은 배임 행위를 할 수밖에 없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인들이 업무상 배임 행위를 저질렀을 때 무겁게 처벌하고자 하는 그러한 법률을 제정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신문과 같은 편을 드는 그런 기업이 있다면 그 기업은 자신의 범죄 행위를 합리화하려는 비양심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요즘 기업이 비자금을 가지고 있다 이런 뉴스, 그런 범죄 사실을 수사하고 있다는 뉴스를 우리가 자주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뉴스를 보면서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만한 그 상식, 법적인 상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